얼마 전 보니 말레이시아 화교가수 JoyceChu가 한국 예능 tvN One Night Food Trip 시즌 투 서울편에 나오더군요. 최근에 대만에서는 활발하게 활동을 하거든요. 티비, 라디오 출연도 하고 광고도 찍고. 말레이시아 화교라 아무래도 중국어와 영어가 좀 잘 들리는 편이라 가끔 음악을 듣거든요. 영어도 영어권 가수가 부르는 노래보다는 비영어권 가수가 영어로 부르는 노래가 훨씬 잘 들립니다. 무려 조세호와 함께 나오네요. 조세호와 한국 연예인 한 명과 외국 연예인 그리고 JoyceChu 이렇게 네 명이서 서서 먹는 갈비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 이런 프로그램 보고 있으면 정말 먹고 싶습니다. 한국 가고 싶죠. It apostrophe s spicy, but you'll be addicted. 맵지만 중독될 거다. 라고 하는데요. 정말 먹고 싶네요. 대만에는 저런 느낌의 고깃집이 없습니다. 일단 대만의 한국 식당들은 대체로 맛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대만 지인들과 한국 식당에서 식사 모임이 있네요. 위 사진 출처, JoyceChu 페이스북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페이스북 닷컴 시크 JoyceChu, 방송하기 전 한국 다녀왔다고 사진이 올라와 있어서 한국에 여행 갔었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방송 촬영하러 간 거였군요. 최근 몇 년 사이에 훨씬 더 유명해진 느낌입니다. One Night Food Trip 저 프로그램이 나름 인지도가 있는 예능 프로그램이거든요. 처음 볼 땐 그냥 톡톡 튀는 컨셉으로 노래 부르고 뮤비 만드는 가수라 생각했는데 방송을 보니 확실히 연예인기가 있더라고요. 뭔가 성공하려고 자기 분야에서 노력하는 사람들은 늘 존경하는 편이라서요. 자기 분야에서 성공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훨씬 나아 보이지 않나요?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점심 약속으로 별로 내키지는 않지만 한국 식당을 가야 하는데 이번 에 가는 한국 식당은 좀 어느 정도 기본은 되어 있으면 좋겠네요. 신고.